안녕하세요. 영화 필사의추격 프로듀서 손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주말에 소중한 시간에서 저희 영화 필사의 추격을 관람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희 영화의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무대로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네, 저 감독님과 배우분들 입장하실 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사의 추격 연출한 김재훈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시간 내주시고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부디 좋은 기억과 즐거운 기억만 가지고 혹시나 안 좋은 기억이 있다면 여기 남겨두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웅입니다. 아, 여동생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아, 재미가 없으셨나요? 아니, 저희는 뭐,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뭐 스크린에서 보셨다시피 열심히 잘 찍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오락 액션 영화니까 아, 시원하게 어, 뭐 스트레스 있으면 날려버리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서부터 또 한 주 힘차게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보셨던 필사의 추격에서 주리팡 역할을 했던 배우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만어 한번 해주세요. 시원하게.
做人做事就應該同快啲，係咪啊？快啲啊！ 네, 아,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좋은 기억만 갖고 가셨으면 좋겠고, 저희 어떤 새로운 시도, 어, 제가 대만 사람으로 분해서 뒷머리도 붙이고 아이라인도 했던 저의 어떤 노력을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셨길 바라겠습니다. 어, 특히나 재미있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또 에스엔에스에 좋은 글들 좀 남겨주시고, 그 중에 또 저희가 다 찾아보거든요. 그래서 인상 깊게 특히 남겨주신 분 한 분께는 특별히 저희 박성웅 선배님이 특히 더 감사드릴 겁니다. <laughs> 네, 하여튼 안녕히 돌아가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분노조절장애 형사를 맡은 조수광 곽시양입니다. 아, 이렇게 저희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 핸드폰으로 찍고 계시는데 어, 핸드폰으로 찍으신 거 어, 에스엔에스나 뭐 아니면 주변 지인들한테 이렇게 홍보해 주시면 우리 성웅 선배님께서 이제 뭐 살려는 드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예, 많이 많이 <laughs> 예, 올려주시면 저희 영화에 큰 도움 됩니다. 그러면 예, 예비 신랑에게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중에서 어, 찹쌀모찌 백이사 역할 연기했던 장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개인사까지 꺼낼 줄은 몰랐는데 이 주 뒤면 예, 결혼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어제 새벽까지 열심히 또 결혼 준비하다가 이 관 마지막 관으로 이제 또 다시 또 준비하러 가거든요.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나왔는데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 재밌게 보셨다면 조금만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특별한 결혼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진 역할을 맡은 정유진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그러면은 저희 정말 열심히 제주도에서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주변 분들한테 정말 많은 많이 이렇게 응원도 좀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한 걸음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러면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보셨듯이 박성웅을 연기한 손종학입니다.
뭐라고?
<laughs> 복 받으실게요.
닮았다고?
어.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또 다음에 좋은 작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화를 관람해주신 관객분들께 배우분들께서 깜짝 선물로 직접 사인한 포스터와 얼굴 부채를 들고 계시는데요. 손 들고 희망하시는 분 말씀 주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찾아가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
네, 일어나지 마시고 자리에서 손 들고 계셔주시면 배우분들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같이 오세요?
아, 네.
혼자 오셨어요? 아니면 같이?
아, 누나랑 엄, 부모님이랑 아빠.
아, 진짜 아니 이게 사실 보면서 좀 잔인한 그런 장면도 있고 했을 텐데 영화는 그냥 영화고 다 연기니까 어, 오해하지 말고 잠깐 그런 사람 아니니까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세상 밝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예.
네.
어.
네, 저희 다음 일정 때문에 배우분들 내려오시면 함께 이동하겠습니다.
내가 네. 어. 누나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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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고맙습니다. 네. 네.
일로 와요. 그래요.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가야 됩니다, 형님. 형님 가야 됩니다.
기다려 임마. 팬 미, 저기 서비스 해줘.
형님, 다음 관에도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형님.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한 거예요.
네, 성우 선배님 돌면서 사인하시는 동안 저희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화 재미있게 보셨으면 주변에 많은 홍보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고객님들 잠시 좌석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